주어진 문제에서 워낙 원래 이렇게 구였다면, 이런 식의 어, 구였다면 겉넓이는 어떻게 구해야 돼요? 겉넓이는 어, 파이 r 제곱 곱하기 어, 네 배를 해준다 라고 하는 거죠. 그런데 여기서 이만큼 자른 거죠. 얼마만큼 잘랐대? 사분의 일을 잘라냈어요. 그럼 남은 건 얼마예요? 남은 거는 사분의 삼만큼 남았죠. 이 겉넓이에 얼마만큼 남은 거야? 사분의 삼만큼 남은 게 어, 여기를 잘라내고 남은 거. 근데 여기를 잘라는 사, 사분의 삼만큼 남은 건 여기가 이제 겉넓이가 되는 거예요. 이쪽 부분. 남은 거. 이게 이제 얘가 됐는데, 그런데 또 어떤 게 있냐면 새롭게 생긴 겉넓이가 생겼어요. 요 넓이. 그리고 어디? 요 넓이. 요게 새롭게 생겼어요. 잘라내고 났더니. 그치? 근데 요거하고 요거는 지금 반원이죠. 반원. 여기도 반원이죠. 그쵸? 반원 두 개가 생겼어요. 얼마짜리 반원? 반지름이 칠 센티미터짜리 반원이 두 개가 생긴 거예요. 그러면 얘랑 얘랑 합치면, 얘랑 얘랑 합치면 뭐가 되는 거예요? 원이 되는 거예요. 이렇게 반원. 얘가 여기 있고 얘가 여기 있는. 이해돼요? 어, 그래서 얼마짜리가 있는 거야 지금? 칠 센티미터짜리가 원이 하나 생긴 거야. 여기 추가된 게. 어. 이해돼? 자, 그래서 여기가 지금 칠 센티미터 파이 알 제곱이 생긴 거죠. 파이 알 제곱. 자, 그러면 요거 계산하면 되니까 여기 약분하면 어, 삼만 남겠죠. 파이 알 제곱. 알 제곱이 얼마야? 칠, 칠에 사십구. 사십구 곱하기 삼이 될 거고, 더하기 여기는 칠이죠. 칠의 제곱, 칠, 칠에 사십구 파이. 네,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파이 여기서 삼, 구, 이십칠, 삼, 사, 십이, 백사십, 삼, 사, 십, 백사십칠 파이, 어, 그 다음에 사십구 파이가 되겠네요. 그래서 사십구 파이를 더해주면은 어, 뭐가 되는 거야? 여기가 육이 될 거고 칠, 구가 되겠네요. 백구십육 파이가 되겠네요. 두 개를 더해주면은.